그림이 더 커. 예? 자, 일단 삼만 오만 갑니다. 삼만에 오만 갑니다. 자, 오. 자, 오만. 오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자, 칠. 육만까지 들으면 안 돼. 자, 육만 하실래요? 육만. 아끼기 다 된 것 같아요. 저 이거는 왜냐하면 나무 화석에서 이 비씨 투씨가 되면 거의 아끼기라 그러거든요. 퀄리티가 높은 거예요. 같은 나무, 나무 화석 중에도. 자, 일단 오만 십만 갑니다. 자, 십. 아끼건 키로당 굉장히 비싸요. 자, 십만. 자, 십. 십에 십오만 갑니다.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십만. 낙찰 갑니다. 만원의 앞뒤로 다 좋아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자, 오만에 십만. 자, 십. 오만 여러 분 나왔어요. 자, 십만. 이건 기본 가격들이 있으니까요. 자, 십만. 자, 십. 십오만. 자, 십오. 자, 십오만. 자, 십오. 이십만 원 넘는데 십이만까지 해볼게요. 자, 십이 낙찰. 이거 제천 거예요. 예. 자, 십이만 낙찰 좀 갖다 드려. 이렇게 가져. 바로 이렇게 갖고 전화 오만. 자, 수림 하나 갈게요. 이만 갑니다. 두께가 상당히 좋아요. 옛날 것 같아요. 자, 이만. 자, 이. 수림 아주 좋아요. 이만, 이만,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삼만, 사만. 자, 사. 자, 사만. 자, 삼만. 어른한테 낙찰 갑니다. 자, 이건 더 좋아. 자, 노을이 삭 졌어요. 자, 이만, 삼, 이만 갑니다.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하나씩 들어줘요. 자, 이만. 자, 이. 이만, 삼만. 자, 삼. 기본 가격이 삼인데. 이만 오천. 두 분, 세 분 나왔어요. 자, 삼만. 자, 삼. 삼만. 낙찰 갑니다. 자, 이건 두꺼워요. 이건 더 커. 자, 삼만. 자, 삼만. 자, 삼. 뒤도 좋아, 이건. 자, 삼만. 사만. 자, 사. 자, 사만. 이건 더 큰 거예요. 자, 사만. 사만 낙찰 갑니다. 자, 사만. 자, 그, 더, 이건 조금 더 커. 자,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자, 사. 자, 사만. D가 이렇게 좋아요. 자, 사만. 자, 사. 사만 낙찰 갑니다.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나왔네. 자, 꽃돌 갑니다. 야, 이 꽃돌 가공이 아주 잘 됐어요, 이 돌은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이십만 갑니다. 자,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자, 삼십만. 사도 돼요, 이거는. 떠거리가 있어서. 자, 삼십만. 자, 삼십. 자, 삼십만. 이걸 왜 안 사? 삼십에. 국한데. 자, 삼십. 이십오만. 세 분 나왔어. 자, 삼십만. 삼십에도 사도 또 싼 거예요. 자, 삼십. 셋이 멋이 모여갖고 이십오 똑같이 들고 또 떨어져. 자, 삼십만 하셔요. 자, 삼십. 삼십 낙찰 갑니다.
무겁지. 좋은 돌이라니까. 자, 정선돌이에요. 잘 나왔죠? 오만 갑니다. 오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자, 칠. 자, 칠만. 그림이 이렇게 좋아요. 자, 칠만. 칠에 구만 갑니다. 자, 구. 자, 구만. 자, 구. 칠만. 어, 그 뭐야? 힘이 다 빠졌네. 자, 칠만. 자, 칠. 자, 그럼 다시 가야 돼. 오만부터 갈게. 자, 오만. 자, 오만, 칠만, 두 분, 세 분 나왔어 또. 희한해. 육만 갑니다. 육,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만. 육만 낙서. 예. 갖다 주면 알아요. 자, 자, 황목단 하나 갈게요. 사이즈 아주 좋죠. 자, 이십에 삼십만 갑니다. 자, 삼십. 삼십만, 이십오 나오고. 자, 삼십만. 자, 삼십에 사십만 갑니다. 사이즈가 좋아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삼십오만 나오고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 자, 사십만. 사야죠, 이거. 자, 사십. 자, 사십만. 자, 사십.
삼십육.
삼십육 고맙습니다. 자, 사십만 갑니다. 자, 사십. 가공비도 안 돼요. 자, 사십만. 자, 사십. 삼십육만 원 이거 못 주겠다. 자, 유차. 황목단인데 이거 삼십육만 원. 아까 안 했으면 벌써 팔아먹었는데. 예? 사십은 안 되지. 그때 얼마 샀지? 오십. 사십오만까지 드릴게요. 사십오만. 오십 얼마에 드려요. 네. 그래도 가져. 낙찰 사십오만. 그건 진짜 싸게 사시네요. 자, 다음 거 계속 갖고 들어와. 자, 남한강 돌이고요. 자, 문양 이래 좋아요. 출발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하나씩 거들어줘요. 먼 데서 와서 마지막 가는 거니까 조금씩 거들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왜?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만. 선생님 하나 사세요. 이만. 낙찰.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사이즈도 좋아. 자, 이만. 삼만. 자, 삼만, 사만 갑니다. 자, 사. 자, 사만. D도 좋아요. 자, 사만. 자, 사. 자, 사만. 사만까지. 자, 사만 낙찰 갑니다. 자, 이거 무릎자대로 이렇게 잘 깎였어요. 그죠? 오석, 진 오석이에요. 앞뒤로 다 좋아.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이.
삼만. 자, 삼. 이만 하나 갖다 드려.
김희맨을 가봐.
예.
자, 집 한 채씩 가지고 가세요. 접대 보니까 이거 사면 세금 안 낸다 그러더라고요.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아, 삼만 원이다. 자, 삼만. 자, 삼. 그렇지. 그거 지붕 사갖고 이거 올리면 돼. 집만 다 바꾸면 집값 많이 올라가요. 삼만이요? 삼만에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자, 사. 자, 삼만 낙찰 갖다 줘요. 자, 일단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이 집은 더 커요, 그 집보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집 하나 사. 자, 오만. 누구요? 자, 오만. 자, 오. 이 집은 안 팔리네. 싸다. 이거 진짜 못 사는 물건들이에요. 자, 일단 진땡이에요. 자대 다 돼 있고요. 석질 아주 좋아요. 자, 일단 십만 갑니다. 자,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지금 못 사, 못 사요. 오늘 지금 비가 와서 많이 물건이 싸게 나가는 거예요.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무슨 유찰 갑니다. 종류석 올려주세요. 자, 일단 오만에 십만 갑니다. 자, 십. 뒤도 좋아요. 자, 십만. 자, 십. 이쁘잖아요. 관상으로도 상당히 좋아요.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자, 십. 자, 일단 오만 갑니다. 단양돌에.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이런 거 빨리 못 사면 못 치는 거예요. 자, 돌 이래 좋은데. 자, 진대 오석들이에요. 자, 출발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이렇게 석질이 좋아요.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이 자연이에요. 이 돌이 따로 아니에요. 지금 내는 것들이요. 자, 일단 이만 갑니다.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자, 이. 자, 이만.
슬슬 추워지네.
자, 이만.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일단 이만에 하나 드려. 낙찰 갑니다. 야, 나 이런 걸 처음 봤어요. 아, 본인이 어제 밤에 그려갖고 왔대요. 이게 뭐야. 야, 진짜 좋긴 좋으네요. 근데 삼만이야. 자, 삼만. 자, 삼. 삼만, 사만. 자, 사. 자, 사만, 오만. 오만이요. 오만, 두 분, 세 분, 네 분 나왔어. 육만 갑니다. 자, 육만에 칠만 갑니다. 자, 칠. 자, 칠 두 분 나오시고, 팔만 갑니다. 팔만, 구만. 자, 구. 자, 구만. 구만에 십만. 자, 십. 자, 십만. 자, 십. 구만. 낙찰 갑니다.
필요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일단 삼만 오만 갑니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자, 삼만. 두 분 나왔어요. 또 희한하네. 줄이면 두 분 나와. 사만 갑니다. 사만에 오만 갑니다. 자, 오. 자, 오만. 사만에 드려도 돼요. 사만에 낙찰 갑니다. 저거 갖다 주세요. 사만. 자, 출발. 이게 본인은 이거 후지산이래요. 자, 일단 삼만 갑니다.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자, 삼만. 자, 삼. 돌 이쁜데. 자, 삼만. 예, 강돌이에요. 자, 삼만. 삼만, 사만 갑니다. 자, 사만. 자, 사. 자, 사. 자, 사만. 다시 볼게요.
사만 나왔어요.
예, 사만에 오만 갑니다. 아니, 바닷돌인가 강돌인가 다시 보는 거예요. 자, 사만에 오만 갑니다. 자, 오. 자, 오만. 자, 오. 자, 오만. 최고 사만. 사만 하신 분. 자, 낙찰 갑니다.